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마스입니다. 오늘은 택배가 왔습니다. 포켓몬 스토어에서 택배가 왔어요. 뭘까요? 짠! 스페셜 카드 세트 뮤츠 브이유니온. 오늘은 이 스페셜 카드 세트 뮤츠 브이유니온을 같이 한번 구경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일단 박스를 한번 볼까요? 여기 뭔가 이거 먼지인 줄 알았는데 먼지가 아니네요. <laughs> 그냥 원래 재질이 약간 이렇게 거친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위에 보면은 에스피 오 확장팩 여덟 팩 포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앞면에는 뮤츠 브이유니온의 카드 네 장이 이렇게 보기 좋게 놓여져 있고요. 뒷면을 볼까요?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V, 브이유니온 첫 등장! 빠밤. 브이유니온을 서포트하는 새로운 카드 버넷 박사는 아마 promo팩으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개의 기술, 특성과 높은 에이치피를 가진 매우 강력한 카드라고 합니다. 추가로 확장팩에서 강력한 포켓몬 브이맥스를 뽑아보자. 브랄루돈 브이맥스와 레쿠자 브이맥스가 있을지도 모르는 마천 퍼펙트와 창공 스트림이 네 팩씩 들어있나봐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옆에 테이프가 붙어있네요. 이렇게 열면 빰 열려고 했는데 옆에 봉인 실이 붙어 있습니다. <laughs> 혹시 요 시큐리티 실이 좀 제대로 붙어 있지 않은 제품은 좀 불안하니까 한번 먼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잘 안 뜯어지네요. 짠 하고 열면 요게 아마도 버넷 박사가 들어있는 promo 카드팩인 것 같고요. 요 밑에는 박스에 써있던 대로 마천 퍼펙트와 창공 스트림이 네 팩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윗면에 뮤츠 브이유니온 카드들이 들어있는데 좀, 좀, <laughs> 조, 조심조심. 아, 이거 카드 구겨질 것 같은데? 살살 조심조심. 네. 그럼 먼저 요 은색 겉에 아무것도 써있지 않은 은색 promo 팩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버넷 박사가 들어있겠죠? 짠! 버넷 박사. 자신의 덱에서 원하는 카드를 두 장까지 선택해서 trash한다. 그리고 덱을 섞는다. 버넷은 박사님인데도 박사의 연구 시리즈가 아니네요. 덱 셔플 할 수 있고, 어, 덱에 뭐가 있나 볼 수 있으면서 원하는 카드 두 장을 trash로 보내는 그런 trainers support 카드예요. 자, 그럼 제일 중요한 뮤츠 브이유니온 카드를 한번 살펴봅시다. 처음은 뮤츠 V 유니온, 포켓몬 V 유니온 내보내는 방법이 여기 써있네요. 대전 중에 한 번 자신의 차례에 자신의 trash에 있는 네 종류의 뮤츠 V 유니온을 조합하여 벤치로 내보낸다. 기술은 하나가 있어요. Union Gain. 자신의 trash에서 초에너지를 두 장까지 선택해서 이 포켓몬에게 붙인다. 옆에 요 에너지 마크를 보면은 뮤츠는 초타입인가 보네요. 자, 구경이 끝났으면 소중하게 슬리브에 일단 넣어 놓겠습니다. 다음은 우상단에 있는 뮤츠의 브이유니온 카드, 초타입 두 개에 무색 에너지 하나가 필요한 초재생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이 포켓몬의 에이치피를 이백 회복한다. 에이치피가 삼백십인데 이백 회복하는 거는 뭐 거의 반 이상, 삼분의 이를 회복하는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있었던 첫 번째 기술, 자신의 trash에서 초에너지를 두 장까지 선택해서 이 포켓몬에게 붙인다 라는 거를 써버리면 딱 맞게 초에너지 두 개에 무색 에너지 하나, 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확보를 할 수가 있죠. 일러스트가 굉장히 멋있어요. 뮤츠는 정말 어릴 때부터 봤던 포켓몬인데도 너무너무 멋있어. 볼 때마다 계속 멋있어. 포켓몬스터 더블유에서도 너무 멋있게 나와가지고 정말 두 번 세 번 돌려봤거든요. 뮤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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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죠. 지구 최강의 포켓몬. 구경이 끝났으면 또 슬리브에. 자, 다음은 좌하단에 있는 뮤츠 브이유니온. 기술은 방금 본 기술처럼 초타입 두 개랑 무색 하나, 사이코플로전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데미지 카운터 열여섯 개를 상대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올린다. 원하는 대로 올린다 라는 거. 열여섯 개를 다 올려도 되고 다섯 개만 올려도 되고 나눠서 올려도 되고 여러 가지 사용 방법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배틀필드에 있는 포켓몬, 뭐 벤치에 있는 포켓몬이라는 말이 없는 걸로 봐서는 상대의 포켓몬 아무데나 뭐 벤치에 있는 애를 처리를 좀 하고 남은 데미지 카운터를 배틀필드에 나온 애한테 붙인다던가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각 카드의 낱장 테두리에도 포켓몬 브이유니온 내보내는 방법이 써있고 그렇습니다. 자, 구경이 끝났으니까 넣고 마지막 한 장. 자, 우측 하단에 있는 이 카드에는 뮤츠의 다리와 꼬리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특성 Photon Barrier. 이 포켓몬은 상대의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와, 기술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엄청난 특성이네요. 기술의 효과에 뭐 상태 이상을 건다, 뭐 다음 턴에 움직일 수 없다, 요런 것도 싹 무시하고 효과를 받지 않는 특성이 있고, 마지막 기술은 파이널 번. 초타입이 세 개, 무색이 하나, 데미지는 삼백. 굉장히 강력하네요. 이것도 슬리브에 넣어서 이렇게 네 장 합치면 굉장히 멋있는 뮤츠의 일러스트가 완성이 됩니다.
뮤츠 너무 멋있어. 번넷 박사도 슬리브에 한번 넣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번넷 박사가 자신의 덱에서 원하는 카드를 두 장 선택해서 trash한다라는 효과를 발휘하는 이유는 V유니온의 활용 방법이었네요. V유니온을 만들려면 trash에 네 장이 버려져야 걔네들을 꺼내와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덱에 있는 뮤츠 V유니온을 trash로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이 서포트 번넷 박사 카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는 살짝 옆으로 밀어놓고 과연 오늘의 창공스트림 네 팩, 마천퍼펙트 네 팩에서는 뭐가 나올까 확인하는 시간을 또 같이 해봐야겠죠. 자, 마천퍼펙트부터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유니온이라는 거를 제가 요번에 처음 봤어요. 저는 카드게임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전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V유니온이라는 거를 제가 오늘 처음 이제 제 손에 넣게 됐는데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요? 저 번넷 박사도 좋겠지만 어, 내 손에 저 카드들이 들어와 있다면 아무래도 박사의 연구처럼 내 손에 있는 모든 패를 trash 한다던가 그런 게 더 쓰기 쉬울 수도 있겠고, 또 뭐가 있을까요? 퀵볼? 퀵볼 같은 거는 원하는 카드를 한 장 선택해서 trash를 해야 되는 그런 카드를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V유니온 덱을 저도 한번 짜보겠지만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아직은 잘 감이 안 오네요. 그래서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박사의 연구 말고 노마스의 연구. 뭔 소리야? 그래서 오늘의 이벤트는 이 V유니온 카드도 드립니다. 번넷 박사도 드려요. 그리고 지금 제가 뽑고 있는 이 카드도 드려요. 이 오늘의 이벤트 응모 필수 키워드는 V유니온이 이번에 세 가지가 나왔죠. 뮤츠 V유니온, 개굴닌자 V유니온, 그리고 자시안 V유니온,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이 셋 중에 가장 갖고 싶은 거는 뭔지 댓글에 포함해서 댓글 달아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이벤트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키워드 없으면은 이벤트 추첨해서 제외되는 거 꼭 명심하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마천퍼펙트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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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한 장이라도 나와라. 흉내내기 아가씨, 파비코, 무장조, 도깨, 굴 삼삼디. 자, 창공스트림 네 팩 시작하겠습니다. 여덟 개, 여덟 팩이라니. 여덟 팩이라니 조금 아쉽죠? 이렇게 딱 떨어지게 열 팩 정도 넣어줬으면 <laughs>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네, 어쩔 수 없죠. 여덟 팩 열심히 뽑아봐야죠. 단지 래플. 자, 오늘은 V유니온 중에 뮤츠를 먼저 알아봤는데, 앞으로 다음 두 영상에서는 순서대로 개굴닌자와 자시안 V유니온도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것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이벤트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은 저는 정말 정말 많은 힘을 얻어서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쉘곤, 식스테일, 야나프, 전룡, 다음은 토이캐쳐, 마지막 창공스트림. 여기서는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여기서도 좀 하나 나와야 구독자님들 볼 낯이 좀 있지. 슈퍼볼 다음은 띠롱 솜솜코. 어, 오늘 뽑은 여덟 팩에서는 또 따로 V카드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은 오늘 이벤트는 뮤츠 브이유니온 네 장과 번외박사, 방금 뽑았던 요 카드들, 그리고 제가 드리고 있는 이 노란색 슬리브까지 해서 구독자 이벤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벤트 상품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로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벤트 응모 의사를 남겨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하는, 왜 하게 되는 걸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게 되네요. 자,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브이유니온 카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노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